사랑하는 새벽기도 동역자 여러분, 영깨새 회원 여러분, 해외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세계 각 나라에 파송된 선교사님과 가족 여러분, 요양병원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오늘 처음 뵙는 시청자 여러분, 세상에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티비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월의 마지막 날인 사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일찍이 세월의 빠름을 절감하면서 우리가 날아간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루하루가 왜 그리 빨리 지나가는지 마치 빛의 속도로 날아가는 것 같은 느낌마저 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라는 소중한 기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넘치는 평강 주시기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셔서 모든 질병을 씻은 듯이 낫게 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올해가 여러분의 생애에 최고의 해가 되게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여러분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원하면서 오늘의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철수목사티비는 매일 이른 아침마다 집으로 배달되는 신선한 목장의 산양우유처럼 여러분의 영혼의 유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신경을 암송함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삼백삼십오 장 크고 놀라운 평화가를 같이 부르겠습니다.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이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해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권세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한 목소리로 크게 읽는 시간입니다. 같이 읽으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성경에 이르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부성애와 모성애의 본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본능에 호소하며 우리를 향하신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더 이해하기 쉽고 임팩트가 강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정상적인 경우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억만분의 하나 본성을 거스리는 그런 일이 혹시 일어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을 것이며 우리를 잊지 않으시려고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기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무슨 손바닥이 있겠습니까마는 마치 사람처럼 손바닥이 있는 것처럼 묘사한 것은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한 표현으로 신학에서는 이를 신인 동행 동성설이라고 부릅니다. 이사야는 유대민족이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본문의 내용을 예언하고 기록으로 남겨두었습니다. 과거 마산상업고등학교에 전해 내려오는 김주열 열사와 그 모친에 대한 전설과 같은 슬픈 이야기를 증인들에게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남원, 남원에 있는 금지중학교를 졸업했던 김 열사는 그의 마산상업고등학교 입학시험에 합격하고 삼 일오 부정선거 규탄 시위에 참가했다가 경찰이 쏜 최루탄을 맞고 희생을 당했습니다. 아들이 행방불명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김 열사의 모친은 황급히 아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마산상업고등학교 정문 부근에 바위가 하나 있는데 그 바위 위에 앉아서 오고 가는 모든 사람을 붙잡고 혹시 자기 아들을 본 적이 없느냐고 마치 실성한 사람처럼 울면서 아들의 안부를 물었다고 합니다. 아들은 비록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갔으나 어머니는 그 아들을 결코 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은 성경 여러 곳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을 잃어버린 아버지 야곱은 상복으로 갈아입고 요셉의 이름을 부르면서 여러 날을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남은 자식들이 아무리 위로를 해도 그런 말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다윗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왕위를 찬탈하려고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는 진압군의 추격을 당하다가 사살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페루나의 사망 소식을 접하고 난 후 죽은 아들을 생각하며 슬퍼하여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면서 목 놓아 부르짖으며 울었습니다. 비록 패륜을 저지른 아들이었지만 아들의 죽음 앞에서 슬픔을 억제할 수 없는 것이 부성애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성애와 부성애에 근거하여 과거에는 유대 백성을, 지금은 우리의 양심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비록 누군가 큰 죄를 지어 벌을 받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본심이 어떤 것인가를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손바닥에 우리의 이름을 새겨두고 내가 영원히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 마음의 귀에 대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악한 마귀는 하나님은 두렵고 엄한 분이시며 죄인인 우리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실, 않으실 것이라고 겁을 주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도록 거짓말을 합니다. 마귀, 마귀의 거짓말에 속은 사람은 하나님을 냉혹하고 무서운 심판관으로 인식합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마음처럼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하며 오늘도 두 팔을 벌리고 아버지 집을 멀리 떠난 우리가 돌아오기를 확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을 이해하고 한시라도 빨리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혹시 세상에서 실패했거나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우리 마음이 연약해져 있을 때에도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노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아무리 끊어놓으려고 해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으며 아무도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을 아시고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낙심한 자리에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합심기도의 시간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잊지 않으시려고 당신의 손바닥에 우리의 이름을 새기시며 영원히 기억하시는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변함없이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이 파도처럼 우리 마음에 밀려와 다시 용기를 내게 하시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믿음으로 환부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기다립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완전히 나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교회의 부흥을, 가정의 평화와 가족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연로하신 부모님들의 신앙과 건강을 끝까지 지켜주시며 자녀들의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업에 백배의 복을 주셔서 올해가 생애 최고의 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노년을 복되게 하셔서 건강하고 부유하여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여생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가족들과 국군 장병들과 북한 동포를 지켜주시며 이로할 모든 것 내려주옵소서. 재림의 날이 가까움을 기억하며 항상 기도함으로 깨어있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도록. 둘째, 이 시간 암으로 투병 중인 분들에게 치유가 일어나도록. 셋째, 환난을 만난 분들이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